이른바 윤심까지 이준석 대표 징계에 관여한 거 아니냐 벌써 여러 추측들이 쏟아졌고 이준석 대표의 반응도 지금부터 만나볼까요? 그동안 이준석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과 이른바 윤핵관은 분리해 왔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입장 하나를 점심쯤에 하나 냈습니다. 사실 대통령실이 당대표까지 지내시고 정치하시는 분인데 이런 문자, 이른바 내부 총질 문자 파문에 대해서 특별히 오해하시지 않으리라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전혀 오해 소지가 없고 명확하게 이해했다. 그래서 이렇게 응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는 확대 해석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명확하게 윤석열 대통령의 뜻이 확인됐다는 것이고 내부 총질이나 하던 당대표 이런 표현 자체가 자신은 쓴소리를 하고 대선 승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힘을 썼는데 이게 보니까 쓴소리가 아니라 내부 총질로 해석이 된다는 거거든요. 아, 윤석열 대통령이 이준석 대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구나. 이것에 대해서 명확히 인식을 했다는 그런 측면이 있고요.
예.
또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현실 인식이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내부 총질이나 하던 당 대표가 바뀌니까 당이 잘 돌아간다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당의 지지율은 최악으로 떨어져 가고 있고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도 임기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당대표가 바뀌니까 당이 잘 돌아간다라고 하는 현실 인식을 갖는다고 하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현실 인식이 굉장히 부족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당 지지율이 떨어진 그 즈음에 본인 스스로는 당이 잘 돌아간다고 판단한 것 자체가 현실 인식이 부족하다 이 말씀이십니까?
그렇죠. 지금 30% 지지율이 떨어지자마자 위기 절체절명의 상황인데 너무 지금 당이 잘 돌아간다고 좀 권성동 원내대표 얘기하는 것은 좀 부적절하다고 보여지고 지금 그거잖아요. 윤리 징계에 대해서도 윤석열 대통령이 영향을 끼친 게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는데 이 소리를 바로 양두구육으로 표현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을 파는 줄 알았더니 들어가 보니까 개고기를 팔고 있더라. 평소에 당무에 관여하지 않는다, 징계에 관여하지 않는다 했는데 결과적으로 징계에 관여하지 않았냐 이런 의미를 표현한 것 같고요.
예.
실제 김성태 원내대표 KT 채용 뇌물수수와 관련해서도 유죄를 받았고 염동연 의원도 징역 1년의 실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윤리 징계는 3개월이거든요.
예. 예.
그런 측면에서 6개월의 징계를 받은 이준석 대표에게 과도한 징계가 떨어진 것이 결국 윤심이 작용하지 않았느냐 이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지율은 국민의힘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데 윤 대통령은 저기 보시는 것처럼 당대표가 바뀌니 달라졌다. 뭐 이 부분을 좀 이승훈 변호사님이 지적을 하셨어요. 사실 윤 대통령과 이준석 대표 두 사람은 한때 서로에 대한 신뢰를 공개적으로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과거 화면 저희가 하나하나 한번 모아봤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저는 똑같은 것 같아요. 대화를 하고 나면은 뭔가 이렇게 저한테 남는 게 많아요. 그때도 굉장히 아주 이 대표님하고 얘기를 하면 지루하지 않고, 나도 누구하고 얘기하면 이렇게 듣기보다는 말을 많이 하는 <laughs> 스타일인데, 우리 대표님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한 반반쯤 얘기하는 거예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은 저는 그때까지 우리 후보님이 한 말씀 중에서 딱 두 개밖에 몰랐었어요. 그러니까 사람에 충성하지 않습니다랑 원래 저한테 안 그러시지 않았습니까? 그거 두 개만 제가 딱 <laughs> 육성을 알고 있었으니까 그때 직접 이제 독대를 하니까 되게 신기했죠, 모든 게. 저는 후보님에 대해 가지고 뭐 다른 사람이 하는 얘기를 전혀 듣지 않겠다라는 얘기를 말씀드렸고, 그것만 신뢰관계를 가지고 하면은 어떤 문제든지 해결될 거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그 약속은 저희 사이에 철저하게 지켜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중간에 뭐 가끔가다 뭐 부침이 있고 한 때가 있다 하더라도 저희끼리 만나면 바로 해소되는 그런 <laughs> 일이 반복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건 참 신뢰관계다 봅니다.
근데 일단 저 문자 메시지로 여러 갈등들이 수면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이준석 대표가 아, 나 오해 안 하고 있다, 정확히 이해하고 있다 이 말 말고도 SNS에 여러 글을 올렸는데 여의도에서는 카메라가 사라지면 눈 동그랗게 뜨고 윽박 지르고 카메라 들어오면 반달 눈웃음으로 악수하라고, 이거 마치 배현진 최고위원 겨냥한 거 아니냐라는 얘기 벌써부터 해석이 나오고, 또 다른 얘기죠. 앞서 저희가 짚어봤던, 제가 짚어봤던 이른바 사자성어 양두구육. 겉과 속이 서로 다르다. 양의 머리를 걸어놓고 뒤에서는 정상배들에게 개고기를 받아서 팝니다. 이걸 윤핵관과 혹은 윤 대통령을 내돌려 겨냥한 거 아니냐. 김근식 교수님. 근데 제가 쭉 읽다 보니까 그렇다고 이준석 대표가 완벽하게 100% 직접적으로 윤 대통령을 겨냥한 것 같지는 않다는 생각도 좀 드는데요.
예. 지금 중징계 받은 이후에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일단 민심을 듣는다. 그리고 경청 모드로 좀 밑에 low-key로 좀 다니고 있는데 어제 저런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충격적인 어떤 문자 파동이 생긴 거죠. 그랬을 때 과거의 이준석 대표 스타일이라면 뭐 당장 달라들어서 엄청나게 쏘아 붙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당사자인 윤 대통령이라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또 SNS에 올리긴 했습니다만 이 상황 전반에 대한 은유적인 표현에 좀 조금 제한하려고 했던 것 같고, 왜냐하면 양두구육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여의도와 울릉도를 비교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면 일반적인 정치의 겉과 속을 사실 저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저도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만 공개적인 자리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발언과 내용하고 실제로 속마음하고는 다를 때가 많거든요.
예.
또 정치는 또 일정 부분 그런 게 필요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대통령께서나 아니면 그 정치 지도자들이 마이크 앞에서 하는 이야기하고 돌아서서 속마음은 다르거든요. 또 그걸 또 전혀 여과 없이 하는 것도 정치의 내공이 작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보면 양두구육은 어떻게 보면 불가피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현실이기도 하는 거죠.
예.
그 이야기를 지적했다고 하면 별 문제가 없어 보이고, 그러나 이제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악수 이야기 나오니까 배현진 <laughs> 최고위원까지 나오고 대통령까지 겨냥했다고 확대 해석할 수 있는데 뭐 그것까지 상상이 가능할 정도로 뭐 한 겁니다만, 저는 그렇지 않는 정도의 지금 수위 조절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렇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어제 그 사건이 터진 다음에 제 개인적으로는 이준석 대표가 이 판에서도 절대 나서지 말라고 저는 조언을 하고 싶었어요.
이준석 대표가.
제발 말하지 말라. 오히려 침묵이 힘이다.
예.
이 상황까지 말을 하지 않고 그냥 지켜보고 있으면 훨씬 더 낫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지금 상황에서 본인의 몸값이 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게까지 뭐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 어쨌든 그렇지 않아도 자맹하고 듣는 모습이고 놓기로 있을 때 이런 명백한 뭐 좀 자기한테 유리한 상황이 터져도 말하지 않고 있었으면 이준석이 아 달라졌구나. 우리 이준석이 바뀌었습니다. 라고 했을 텐데 또 저는 제 기도와 달리 아침에 또 이걸 올렸는데 물론 수위를 좀 조절하는 노력은 있어 보여요. 그러나 제가 볼 때 이준석 대표 지금 보고 있다면 더 이상은 글을 올리지 않고 상황을 지켜보는 것, 그리고 민심을 묵묵히 따라가는 것, 저는 그것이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충고를 들을까요?
제가 보낸 카톡을 아직은 읽지 않고 있더라고요. <laughs>
윤 대통령 직접 비판은 피했지만 김 교수님 말씀은 이런 글도 아예 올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 논평까지 해주셨는데요. 이 문자 메시지 내용이 국민의힘을 뒤흔들고 있고 오늘 국민의힘 인사들은 기자들에게 이런 관련 질문을 받는 게 가장 곤혹스러웠을 겁니다. 그 목소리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해명이나 사과가 좀 적절했다고 보시는지.
소위부답이라고 했잖아.
당내에서는 그 내부 총질이라는 표현을 두고 좀 뭐 서운하다 그리고 당황스럽다 이런 의견도 나오는 것 같은데 플러스 대표님 혹시 의견?
아이, 내가 소위부답이라고 하고 마침표를 찍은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정도 합시다.
대통령께서 당대표를 싫어하셨다는 소문이 원치 않는 방식과 타이밍에 방증된 것 같아서 정말 유감스럽고요. 탄핵 이후에 무너져가던 당시 야권을 지난 전당대회에서 당 지도부가 새롭게 선출되면서 대선 이기고 지선 이겼지 않습니까? 설사 당대표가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을 했다고 해서 그것을 내부 총질이라고 인식하셨다는 것에서 저는 정말 당황스럽고요.
국민의힘 내부 안으로 좀 더 들어가 보면요. 유승민 의원이 사진 딱 하나 올려놨어요. 그냥 뭐 별다른 뭐 논평 없이. 하태경 의원은 침묵을 지켰고 김웅 의원은 SNS에 내부 총질 글을 남겼는데 이 세 사람 모두 거의 이준석 대표와 친한 사이로 잘 알려져 있는데 각기 다른 반응들은 좀 어떻게 판단을 좀 하셨습니까?
책임 있는 정치인이라면은 당의 어떤 분란의 요소가 생겼을 때 발언을 매우 신중하게 하는 게 올바른 처사라고 봐야 되겠죠.
예.
지금 대부분의 중진 의원들이 굉장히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말을 또 만약에 한다면은 분란을 확산시키기보다는 분란을 가라앉히는 쪽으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그 거론하신 3명의 의원 가운데 그래도 하태경 의원은 당의 일원으로서 분란을 확산하지 않기 위해서 침묵하고 있는 것이고, 유승민, 김웅 두 분은 뭐 어떻게든지 본인의 마음을 그 표현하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유승민 전 의원은 뭐 잘 알다시피 그 지난 대선 경선 과정에서 윤석열 후보와 많이 부딪혔고, 김웅 의원은 이른바 고발사주, 제보사주 그 국면에서 조금 행동이 석연치 않은 거 아니야? 이런 의심을 당내에서 많이 받았죠. 그나마 뭐 이런저런 얘기 안 하고 사진 정도 그 공유하고 있는 것 같은데, 당 전체가 계파나 개인적인 친소 관계를 떠나서 이런 그 중대한 상황에서는 무엇이 우리 당과 또 더 나아가서 국가를 위한 길인지 그걸 봐야지, 나와의 친소 관계, 나의 정치적 이익, 이런 그 부분을 먼저 본다면은 그런 부분은 그 소인배 또는 정상배로 비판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세 사람 말고 또 윤 대통령과 대선 경선 당시에 가장 치열하게 맞붙었던 바로 이 인물, 홍준표 대구시장. 대통령도 사람인데 당대표가 화합적 리더십으로 당을 이끌지 않고 내부 불화만 야기하는 것을 보고 어찌 속내를 계속 감출 수가 있었겠냐. 동의하세요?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전적으로. 첫째, 대통령도 사람인데 이 말이 얼마 전에 그 정조 있잖아요.
예.
조선 후기 그 가장 학문을 좋아하는 이분이 노론의 심한지하고 주고받은 편지가 많이 나왔는데 우리 정조하고 전혀 다른 이미지의 민망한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어허. 예.
이 말이 옛날에요. 나라님도 없을 때는 백성도 나라님 욕하지만 반대로 임금도 백성이 없을 때는 욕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윤석열 대통령도 사람인데 얼마든지 이준석 대표에 대한 감정을 사적으로 대화하는 게 뭐가 문제냐.
예.
그 점에서 첫째 동의하고요.
예.
그다음에 두 번째 하나만 더 지적하면 자꾸 이게 이준석 대표는 양두구육이라는데 저는 오히려 이게 이준석의 정치가 양두구육이다.
예. 이준석 대표의 정치가 오히려 예.
정치가. 본인도 이게 양의 탈을 쓰면서도 이게 한 거는 개 파는 것처럼 정치한 거예요. 뭐냐면 이게 윤석열 대통령을 엄청나게 도와가지고 하는 것처럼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면 지구를 떠난다.
예.
나의 꿈은 유승민 대통령이 되는 게 꿈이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게 가출도 두 번 하고 얼마나 이게 했습니까? 이게 내부 총질입니까? 외부 총질입니까? 지금 이게 제가
가출이란 보도한 당무 거부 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예.
네, 당무 거부.
예.
자, 제 기억으로는요. 제가 이게 물론 기억이 안 날 수 있지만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그렇게 격렬하게 이준석 대표가 비판한 걸 저는 기억이 안 납니다. 물론 이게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약간 비판한 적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게 그 기억나는 거는 거의 다 내부 총질 아닙니까?
예.
따라서 저는 대통령이 섭섭한 감정에 사적 대화에 뭐 내부 총질 하나 쓴 게 뭐 그렇게 큰 문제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알겠습니다.
하신 말씀 뭐 본인 스스로 시원하게 하신 것 같은데, 예, 말씀하십시오.
저는 이제 그 이준석 대표에 대한 평가 그리고 이준석 대표의 문제로 인한 지금 국민의힘 내부의 이 수습 이걸 이제 머리를 맞대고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예.
그러니까 중징계 이후에 이 임시 대행 체제로 갔던 것 자체도 사실은 좀 시끄러웠잖아요. 조기 전당대회, 비대위 뭐 많은 주장을 하다가 결국은 대통령도 동의하고 당내 의원총회를 거쳐가지고 일단 직무대행 체제로 정리가 됐는데 이게 또 터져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까 우리 이도운 의원 말씀하신 것처럼 당내에 이제 의견을 좀 수렴해서 이 부분을 어떻게 묶고 갈 수는 없을 것 같다. 이제는 정리를 하든지 아니면 둘 다 정말 반성하고 정말 새롭게 출발하든지 정리를 해야 된다는 중요한 전환점이 된다고 생각하고요.
예.
저는 그 내부 총질이라는 것에 대해서 대통령의 속마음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러나 저는 대통령의 행위라도 그 내부 총질이라는 게 본심이라고 한다면 임기 초반에 과연 자기 집권 여당의 당대표가 하는 걸 내부 총질이라고 인식하는 대통령의 이 인식이 제가 볼 땐 지지율 하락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
예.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쓴소리를 받지 않겠다는 이야기거든요. 제가 선대위 기간 동안 또 캠프에 있으면서도 쭉 보면 대통령에 대한 이준석과의 싸움은 사실은 뭐 두 번 가출하고 뭐 다시 봉합하고 했습니다만 대부분은 감정적인 것은 나중 일이고 처음에 뭐냐면 선거 방식과 선거 전략에 관한 이견이었어요.
예.
이른바 핵관 논쟁도 마찬가지였고요.
네.
그러니까 선거를 어떻게 치르는 것이 더 승리할 수 있을 것인가, 선거를 어떻게 치르는 것이 더 이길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노선의 차이였던 것이지 이게 이제 감정 싸움으로 간 거거든요.
네.
그럼 감정 싸움 하면 양측에 다 차이가 책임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갖다가 아, 나하고 기분 나쁘게 했으니까 내부 총질이라고 하면 쓴소리와 내부 총질은 사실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그렇죠.
박지현 전 비대위원장이 정말 처음에는 쓴소리 시작했죠. 아, 이거 팬덤 정치 없어야 됩니다. 이재명도 이제 책임을 지니까 좀 자숙할 때입니다라고 쓴소리를 했는데 이게 지나치고 과도하고 나중에 자기 정치적으로 이용하니까 이게 내부 총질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내부 총질은 내부 총질을 하는 사람도 쓴소리에 맞게 쓴소리의 수준과 그 정성과 진심을 가지고 해야 되고 이걸 내부 총질하고 듣기만 하면 안 되고 쓴소리를 쓴소리로 받아들이는 대범함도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양쪽에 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홍준표 시장 이제 그만들 하고 민생 돌보는 정치해야 된다 이렇게 오늘 얘기했습니다. 그리고요, 마지막 당사자입니다. 이 파장을 일으킨 장본인 권성동 직무대행은요, 어제 오늘 여러 차례 고개를 숙였습니다. 권성동 직무대행 리더십도 꽤 흔들리고 있습니다.
사적인 문자 내용이 저희 부주의로 인해서 유출 공개되어서 국민 여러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당원 및 국민 여러분들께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사적인 문자가 본의 아니게 이렇게 유출이 됐기 때문에 그 내용과 관련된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확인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제 프라이버시도 보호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이후로 대통령께서는 말씀 없으셨어요?
잠깐 좀 피해주세요.
대통령께서 혹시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통화해보셨어요?
오늘 수십 명의 기자들이, 정치부 기자들이 권성동 원내대표만 계속 쫓아다닐 수밖에 없었어요. 국민의힘 당 게시판의 일부 내용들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사안이 권성동 대행의 사과로 해결될 문제인가? 권 대행은 왜 또 공격의 빌미를 제공하냐? 엑스맨이냐? 당대표를 이렇게 토사구팽하냐? 대통령은 품위를 지켜라. 뭐 일부 내용이긴 한데 특히 권성동 원내대표를 비판하는 글들이 꽤 많더라고요.
굉장히 부적절한 행동이고 지금 대통령에 대한 어떤 불신이라든가 좀 불안감이 있는데 여당조차도 굉장히 불안해 보인다 이런 생각이 많이 있기 때문에 권 대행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어떤 댓글을 많이 다는 것 같고 실제 원내대표 좌석 같은 경우는 카메라가 항상 비치고 있는 좌석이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핸드폰을 열어서 봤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윤석열 대통령의 의중이 드러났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한 그런 것들을 만들었다.
예. 예.
이런 측면에서 권성동 대행이 굉장히 잘못했다. 이런 뜻이고요. 또한 두 번째는 내부 총질을 한 이준석 대표라고 한 표현에 대해서 권성동 대표가 대통령님의 뜻을 받들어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앞으로 이준석 대표가 정말 잘 복귀할 수 있을지도 좀 의문이고 또한 지금 행정안전부에서 경찰국을 신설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결국 경찰에 대한 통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준석 대표에 대한 사건이 기소 의견으로 송치될 경우에는 굉장히 이것도 윤심이 작용하는 게 아니냐 이런 <laughs> 비판적인 논란들이 계속적으로 지속될 수 있어서 지금 정부 여당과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들이 걱정해야 하는 부분, 경제 문제, 민생 문제 이런 것들도 좀 잘 끌어갈 수 있도록 이런 혼란적인 상황을 빨리 좀 수습해서 국민들에게 안정감을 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이준석 대표 경찰 수사도 정치적으로 비출 수 있다 이 말씀하셨는데요. <laughs> 일단 알겠습니다. 근데 서정욱 변호사님, 권성동 원내대표가 오늘 예산정책협의회에서 또 몇 차례 성일종 의원과 함께 휴대전화를 같이 들여다봤고 뭐 이거를 보란 듯이냐 아니냐 뭐 제가 확대해서 필요는 없겠지만 오늘 이 사진도 많이 회자가 돼서요.
이제 저거는 별 문제될 내용이 없으니까 이렇게 당당하다는 의미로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그 우리 야구할 때도 헛스윙 세 번이면 삼진 아웃입니다.
예.
저는 권성동 대표가 이게 헛스윙을 세 번 했다 봐요.
예.
옛날에 검수완박 있잖아요. 그 합의도 이게 잘못된 거고. 그리고 이제 그 이번에 7급, 9급 그 논란 있잖아요. 얼마나 이게 그 표현이 잘못된 거 아닙니까? 오늘도 저는요, 이게 고의라고는 안 봐요. 그러나 이게 정치인은 행위 책임과 결과 책임이 있는데 일단 행위를 보면 중대한 과실이 있습니다.
예.
왜 입력을 대통령 윤석열 이렇게 문자를 입력해 놓습니까? 뭐 윤 회장이든 뭐든 다 이게 다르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그걸 왜 부주의하게 사선 정도 하면서 보입니까? 그 행위 책임도 예를 들면 제 말은 이게 그 어떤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윤 회장이요? 예.
따라서 이게 저는 중대한 과실이 있다 봐요. 고인 아니더라도.
예.
그리고 이게 결과적으로는 엄청나게 당이 대통령한테 부담을 준 건 사실이잖아요.
결과적으로.
예. 따라서 저는 이 정도면 이게 세 번 헛스윙이면 야구라면 이게 삼진 아웃이니까 빨리 이게 저는 원내대표 하나도 제대로 못하면서 당대표까지 겸직한 말이 됩니까?
예.
당대표는 저는 비대위라든지 뭔가 이게 개편이 필요하다 봐요.
<laughs> 윤 회장 뭐 이런 표현까지 쓰셨는데요. 일단 서정욱 변호사님이 헛스윙 3번 한 거 아니냐, 권성동 원내대표가 이 말을 했는데요. 저희가 관련해서 그 화면을 잠시 모아봤습니다. 보고 올까요?
검수완박법 처리 과정에서 저희 판단 미스 또 그로 인한 여론 악화 이런 부담을 당에게 지우고 책임을 전가시켜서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무원 시험 합격은
권성동,
공인중개사 합격, 주택관리사 합격도 우리 모두 다 같이
권성동. 구급자리로 서울 상역. 부정청탁은?
합격이다.
이공삼공이나 뭐 김씨족들에게 박탈감을 일으켰고 이에 대해서 사과 내지 유감 표명을 해야 한다는 당내 목소리도 있는데.
거기에 대한 제 입장을 여러 번 얘기했기 때문에 예, 답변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론 여러 실수는 할 수 있는데 이게 너무 최근에 권성동 원내대표 단기간에 다 몰려있기 때문에 글쎄요, 뭐 그래서 지금 뭐 여러 논란을 탈피하기 위해서 일부러 보여줬냐 이 문자 메시지 이 내용도 나옵니다만 그거에 대해서 뭐 가능성이 별로 없다라는 게 대체적인 시각인 것 같고요. 권성동 원내대표의 위기, 리더십 흔들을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조금 이제 크게 보면은 우리 대한민국은 뭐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그 중요한 국가죠. 그 나라의 여당의 원내대표 그리고 그 대표 직무 대행을 겸직하는 인물은 굉장히 중요한 정치인입니다. 그런데 그 지위에 걸맞는 전략적 마인드가 있는 건지 전술적 디테일은 있는 건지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좀 회의감을 많이 갖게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와 원내대표를 분리한 거는 2003년에 그 한나라당인데 당과 국회를 운영하다 보니까 당 운영하는 방향과 국회를 운영하는 방향이 꼭 같을 수는 없기 때문에 당헌 당규를 바꿔가지고 대표와 원내대표를 분리했고 그거를 지금 민주당도 이어받아가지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저 지방선거 끝난 후에 민주당도 그 윤호중, 박지원 공동 비대위원장 체제가 무너지고 박홍근 원내대표가 받으면서 비대위원장을 하라고 그랬는데 그건 맞지 않다.
예.
원내대표와 대표는 분리해야 된다 해서 분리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 측면에서 봐도 지금 권성동 원내대표가 대표직까지 함께 맡는 거는 너무 그 부담도 크고 정치 상황도 맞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 말한 결론을 다시 하면은 이제는 비대위든 전당대회든 새로운 그 국민의힘의 지도체제를 꾸려야 될 시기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내부 총질 문자 파문 저희가 집중적으로 첫 소식으로 살펴봤습니다.